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뜻방 할 거예요. 뜻방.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아시는데 나는 모른다. 지금 찍고 보는 거예요. 찍고. 진짜 궁금해요. 여러분들은 궁금 안 하죠. 옆에서 제목 보고 왔으니까. 작은 거부터 큰 거부터 작은 거부터. 아, 그렇죠. 우리 개가 짖네요. 개가 짖어. 뜻방. 이거 뭘까 이거? 이거는 뭘까요? 예. 조그만데? 뭘까요? 아, 링. 야, 링 왔네, 링. 고무링, 고무링. 아, 이거 설명 좀 해줘야 돼, 키보드에 대해서. 어딨나, 내 키보드가. 여기 또 키보드 못 봤냐?
키보드 상자 안에 있지 않아?
네. 아, 이게 고무링이라는 건데, 이게 중국에서 온 거예요, 중국에서. 이게, 이거 색깔은 그 아세트인가? 아니. 과산화수소 해갖고 이 색깔 뺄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샀냐면, 이거를 중국의 알리에서 샀냐면, 국산에서도 링을 팔아요. 근데 잘 사야 돼요. 왜 사야 되냐면, 제가 국산 링을 샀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무지하게 얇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얇아야지 이 링 작업을 하잖아요. 링 작업을. 여기 키보드 해피해킹에다 링 작업을 해요. 요거 뽑아갖고 여기다 링을 꼽고 이렇게 링 작업을 하면 감이 쫄깃함이 더 좋아지는데, 큰 거라면 인식을 너무 이렇게 두껍게 돼갖고 이게 누르면 키가 인식을 안 해요. 그래갖고 얇은 게 필요한데 국내는 어디 파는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알리 봤더니 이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꽤 비싸요. 근데 알리에서도 이건 꽤 비싸게 주고 샀어요. 이게 무지하게 얇죠, 고무링이. 보시면. 그래서 이 작업을 또 할 거예요. 봤어요, 봤어? 그거 같아요. 그 스티커 같아요, 스티커. 이게 링이에요, 링. 고무링. 이게 띄어갖고 고무링 넣는 거거든요. 이렇게 얇아요. 그래야지 이게 키는 인식되면서 고무 느낌을 받는 거예요, 이게. 아, 이거, 요거 작업 끝나면 작업 영상? 작업 영상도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제가 작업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거 작업하고, 이거 뜯고, 요거 작업하는 거. 나중에 요거 작업 시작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링 왔어요, 링. 고무링. 신기한 거 많이 하죠? 고무링도 있고. 이건 뭘까요? 이게 또, 뜻방. 오! 오, 포장 진짜 잘 오잖아요? 이거 뭐 봐요, 포장이.
와, 진짜 잘 왔어요. 가방, 가방, 가방. 아, 우와, 이게 얼마 안 한다는 거예요. 우와, 가방. 이런 가죽 가방 국내에 살려면 무지하게 비싸요. 근데 진짜 와, 야, 진짜 멋지지 않나요? 제가 minimalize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 이게 들어갈라나? 와, 이게 minimalize. 와, 딱 들어가요. 딱. 아, 조금 모자르는데? 뭐 꼈나? 나나나나나. 아, 여기 뭐 꼈네요. 껴서 안 들어가는 거네. 요거네, 요거. 요거 없이 이걸 탁 넣고, 우와! 싹 들어가요. 와, 이게 얼마 안 한다는 거죠. 우리나라 가죽만 하면 몇십만 원 하고 아주 무지하게 비싼데, 이거는 정말 싸요. 정말 싸. 그거에 비하면. 항상 얘기하잖아요. 와, 이렇게 이게 어깨 메고 다니는 거, 파우치 하려면 손에 메고 다닐 수 있는 거, 이렇게 하고 가방 이렇게 해서 메고 다니는 거. 와, 이 가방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이렇게 빼서 하고, 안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여기는 저같이 이게 태블릿, 그러니까 패드 넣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돼 있고, 뭐 중간에 자크로 해서 옵션 같은 거 좀 넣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펜 같은 거 넣고. 와, 진짜 가방 잘 만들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얼마 하지 않는다는 거. 1, 2만 원, 몇만 원 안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돈 10만 원 돈 줘야 되는데, 정말 좋아요. 그 재밌는 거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뜻방 끝났으니까. 뜻방이 끝났죠. 이제 뜻방 끝났는데 너무 쉽게 끝났으니까 좀 얘기해야 되잖아요. 알리익스프레스 제가 사는데 항상 성공할 수는 없잖아요. 실패도 해요. 실패한 거 보여줄게요. 요게 알리익스프레스 어떻게 왔는데 뜻방하다 실패한 거거든요. 저 minimalize 했죠. 지갑을 우리 아들이 사다 아주 조그맣고 요만한 지갑이 있어요. 그거 살짝 열면 하고 가죽도 좋은 거 같고 그래서 알리 샀는데 어떤 게 왔냐면 이따시만한 게 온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 이거 수납도 불가능해요. 이거 이상해요. 이상하죠? 무지 크죠? 그래갖고 이러면 어떡할 것 같아요? 버릴까요? 왜 그러냐면 이게 어떻게 할 수 없고. 그게 아니었어요. 저 알리 가서 그 분쟁 신고라는 게 있어요. 그 유튜브에 보시면 분쟁 신고하는 거 나오는데 제가 딱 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렸어요. 내가 이걸 요구했는데 너 이거 줬다. 그래갖고 너는 아니다. 반품, 나는 이거를 네가 알아서 책임져라. 근데 반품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저게 얼마 안 한다 그랬잖아요. 저게 한국으로 오는 데는 얼마 안 걸리는데 한국에서 중국으로 가려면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잖아요. 근데 내가 물기는 그렇잖아요. 지가 잘못 보내줬으니까. 그러니까 착불로 보내거나 지가 알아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사진도 찍었어요. 딱 해서 분쟁을 신청했어요. 그리고 사진 찍어줘. 지가 확인하겠대요. 그 셀러가. 그것도 제가 영어 잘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구글 번역기에다 한글로 치고 번역한 걸 썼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걔가 한마디 했잖아요. 자기가 잘못한 것 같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개기더라고. 뭐 어쩌니 뭐를 하니. 아, 내가 그랬거든. 네가 잘못한 거 무조건 환불해라. 그랬더니 환불하긴 좀 고 다시 보내준대요. 그럼 이건 어떡하냐 그랬더니 너 가지래요. 나 선물로 주겠대. 쓸데없이 버리기는 좀 그런, 좀 이렇게 좀 minimalize 하자고 좀 그런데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같이 돌멩이가 오는 거, 돌멩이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분쟁 신고하면 돼요. 찍어서 올리면 돼요. 그러면 걔가 환불도 저 많이 받았어요. 많이는 않고 10건 중에 한두 건은 환불 받았어요. 바로 환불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환불은 어떡하냐, 뭐 잘못 온 거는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렇게 잘못 와요. 가끔. 가끔 잘못 오고 오면은 시계줄을 저번에 샀었는데 이게 뚝 끊어지기도 해요. 그러면 찍어 보내요. 네가 줬는데 찍어 보냈다 그러면 뭐라면, 아 죄송하다 환불 시켜줄까요? 아니면 재배송 해줄까? 아 나는 재배송 싫다 환불해달라 그러면 그냥 환불해줘요. 달러 결제고. 정말 잘 돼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도 멀었어요. 우리나라는 제가 왜 알리를 더 많이 쓰냐면 솔직히 우리나라에도 있긴 하는데 그게 꼭 하면 결제가 안 돼요. 뭐 깔아라 팝업창 뜨고 뭐 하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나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조금 국내 것도 쇼핑하는 게 뭘 쓰냐면 네이버나 무슨 페이들 있잖아요. 그거는 네이버 페이를 제가 좀 많이 쓰는데 뭐 홍보는 아니고 조금 썼던 게 왜냐면 그건 네이버 아이디 있고 거기다가만 탁 연결시켜 놓으면 똑같아요. 알리랑. 콕 클릭하면 비밀번호 만들라 그래요. 그럼 비밀번호만 탁 넣으면 바로 결제돼요. 그게 좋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참 멀었어요. 멀었어. 환불도 이렇게 되고. 근데 맨날 성공만 하는 거예요. 같죠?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선글라스. 이게 그 매트릭스의 모피어스인가? 제가 모피어스를 딱 보다가 선글라스를 보는데 진짜 쫙 해서 탁 하니까는 무지하게 멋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 모피어스 선글라스를 샀어요. 이게 그 모피어스 선글라스, 그 매트릭스에 보면 탁 해가다가 선글라스 끼잖아요. 그때 딱 해갖고 이게 탁 해서 하잖아요. 이게 딱. 이게 모피어스 선글라스예요. 딱. 이게 멋지죠. 근데 이게 우리 한국 사람은 안 돼요. 그 댓글에 달려있더라고요. 저는 못 모르고 샀다 나중에 봤는데 한국 사람 콧대가 낮아갖고 이게 딱 하면 여기 콧대 잡아주는 거죠. 딱 하다가 좀 이따 툭 하고 빠져요. 이게 콧대가 높고 <laughs> 이러신 분들 하는데 이게 모피어스, 이게 모피어스 선글라스인데 이게 딱, 아 진짜 예 멋지죠 이거. 딱 하나 선글라스 매트릭스에서 하는 거 딱 이렇게 딱 해갖고 이렇게 딱, 예, 모피어스 선글라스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이거 이런 거 이쁘다고 사시면 안 돼요. 이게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콧대가 이게 낮아갖고 만약에 콧대 높으신 분은 괜찮아요. 콧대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거 사시면 피봐요. <laughs> 이런 재미난 아이템도 있다는 거. 오늘 먹방, 오늘 잠깐의 뜻방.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너무 많은 얘기하고 너무 많은 걸 해갖고 오늘 잠깐 쉬어가는 참에 뜻방 그거 하고, 오늘 뜻방 2개 요거 하고 <clears throat> 링 작업. 과산화수소에 이거 담가갖고 링 작업. 절대 해피해킹이 있으신 분도 있지만 이런 링 작업 하실 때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이게 아까 봤죠? 종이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실수하시면, 저는 그래갖고 링 사갖고 버린 거 많아요. 링 작업을 하고 딱 했는데 키가 안 눌러져요. 그래갖고 그 모르는 애도 있는데 이렇게 그 스티커처럼 돼 있어요. 스티커. 스티커 링이에요. 스티커 링 이렇게. 이게 스티커 링이에요. 스티커. 이 정도 링은 돼야지 그 고무링의 맛은 느끼면서 그러면서 키는 안 버리는 거야. 이게. 이게 좀 제가 비싸요. 링 값이 이게 꽤 비싸요. 중국에서 샀는데 알리에서 샀는데 이것도 꽤 비싸요. 요거 하고 오늘은 이제 가방. 가방 진짜 멋있어. 오늘 산보를 한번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딱 하고, 와, 가방 괜찮죠? 이거 진짜 괜찮지 않나요? 이거? 이게 정말 가방인데 우리나라는 가죽 가방 하면 굉장히 비싼데. 네, 오늘은 뜻방하고 아이템하고 지름신 강림하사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히 가세요.